안녕하세요. 홍석준 청년한테 지목을 받게 된 탁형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교회 매주 오시면 베이스를 치고 있는 사람이 저고요. 오늘은 이제 저의 일상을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어, 운동을 잠깐 갔다가 어, 오후에 제가 학교에 할 일이 있어서 어, 학교에 잠깐 나가서 어, 거기서 제 일을 좀 하다가 예, 하루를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릴레이카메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제 소개를 예, 조금 해볼게요. 뭐 사실 어, 학교 나온다는 게 어, 지금 뭐 수업 학생, 학생이어서 그런 게 아니라, 예, 저는 지금 이제 어, 대학교에서 음, 지금 박사 후 연구원으로 예, 있습니다. 그래서 박사 후 형, 연구원이라는 게 이제, 어, 이제 박사를 받고 나서 어, 이제 교수 임용이 되기 전까지 그 사이의 텀에 이제 조금 더 어, 학술적인 그런 견문을 조금 더 넓히고자 이제 그 단기간으로 뭐 짧게는 뭐 일 년 뭐 이내로, 그 다음에 길게는 이제 어, 뭐 몇 년씩 가는 사람들, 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 예, 저는 일단 그렇게 해서 어, 지금 현재 동국대학교에서 지금 어, 수학교육과에 소속돼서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방학이라 사실 뭐 학생들도 없고 학교에 나갈 일도 별로 없어서, 특히나 이제 코로나 상황 때문에 이제 일 없으면 되도록, 되도록이면 학교에 나오지 마라 그런 지침이 있어서 이제 가끔 오긴 하는데, 어, 다음 학기부터는 이제 제가 여기서 수업을 또 두 개를 가르치게 돼서 어, 아마 학교에는 더 자주 갈 것 같고요. 예, 오늘은 일단은 뭐, 어, 음, 점심 먹으러 와서 어, 시간 좀 남은 겸에 이제 좀 학교 건물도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가 제가 일하는 이제 그, 어, 사범대 건물이고요. 이제 좀 더 산을 더 올라가서 가다 보면 이제 그 본관 건물이 있는데, 예, 거기도 되게 건물이 되게 예쁘게 지어져 있어서, 예, 거기도 한번, 어, 산책 겸 한번, 어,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상으로 저의 릴레이카메라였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청년은 조련근 청년입니다. 감사합니다.
탁형준 청년에게 지목받은 조련근 청년입니다. 오늘 저의 릴레이카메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일단 명희 청년과 햄버거를 먹으러 왔어요. 이게 청령 버거인데 제가 청령 조씨, 조씨라서 이걸 한번 골라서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여기 안 찍으면 안 되냐 이거. 음! 음. 약간 고향 맛이. <laughs> 미안해, 그만 찍어줘. 그 제가 지금 이제 햄버거를 같이 먹고 이제 명희와 백월산을 갈 거예요. 그 지금 원래는 많은 분들이 저를 봤을 때 약간 진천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궁금해서 많이들 기대를 하셨을 텐데, 아 제가 이따가 혹시 진천을 갈 일이 있으면, 아, 진천에 이따 가면은 영상을 혹시 남길 수 있으면 남겨드릴게요. 네, 지금은 지금 서울에 와서 그 명희와 지금 놀고 있는데, 이때 같이 아니면은 혼자서 도저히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서 <laughs> 지금 이렇게 찍어요. 아까는 지금 처음에는 인사할 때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laughs> 인사를 제대로 못했는데 지금 이렇게 인사를 드리, 편하게 또 드릴 수 있겠네요. 저의 일상은 일단은 보통은 평일에는 지 일하고 집 가고 일집, 일집. 주말에는 보통 요즘은 서울을 좀 못 와요. 서울이 좀 되게 코로나 심해져서 저희 집 충청도도 되게 심하거든요. 그래서 어디를 이동하기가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좀 기회가 돼서 지금 가평도 들리고 잠깐 서울도 잠깐 오게 돼서 명희도 만나고 지금 만난 겸 같이 시간이 나서 데이트를 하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서울에서 마땅히 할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좀 차를 타고 드라이브 코스를 가서 좀 멀리 바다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렇게 찍게? 찍고 있는 거야? 지금 가는 길인데 생각보다 길이 이쁘지 않아요? <laughs> 나만 그런가? 아 근데 명 너도 말 좀 해주면 안 되냐?
<laughs> 너가 메인이잖아.
아 그래서 아 사실 되게 재밌게 찍고 싶은데 막상 찍으려니까 막 재밌는 소재가 없더라고요.
나는 이미 찍어가지고. 그럼 얼굴 보여주세요. <laughs>
<laughs> 제 얼굴 쉽지가 않아요. 예, 나 앞에도 실컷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혹시 가는 길은 이렇게 되게 한적하고 좋아요. 그래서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도착하고 혹시 이제 도착해서 제가 이쁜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뭐 할 말이 없어. 여기는 휴게소라는 곳인데 여기가 그 유명한 화성휴게소예요. 화성휴게소인데 또 뭐가 유명한지는 다들 검색해서 <laughs> 보시면 되고요. 제 오늘 복장은 택견입니다. 택견. 이게 코끼리바위라는 건데 생긴 거 보면은 코끼리바위나 가, 강아지바위처럼 생겼거든요. 이게 여기서 유명한 코끼리바위. 코, 귀, 얼굴 해가지고 이렇게 저 코끼리바위인데 빨리 정상을 향해 가보시죠. Let's get it! 우와, 야, 야, 진짜 좋아. 미쳤어. 우와.
와,
자, 여러분 진짜 여기가 와, 경치, 경치를 찍어. 경치를. 날 찍지 마.
그 경치를 그, 그 몸으로 한번 표현해 주세요. 어? 그 경치를 몸으로 한번 표현해 주세요.
몸으로요?
네.
와, 진짜 너무 좋아요.
자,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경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저번에 진천의 영상을 남겨드린다고 했는데 지금 마침 퇴근하고 시간이 좀 나서 그 진천 농다리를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이게 생각보다 <laughs> 별게 없어요. <laughs> 이게 진천 유형문화재로 등록되어 있고요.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다리라고 치면은 나오더라고요. 보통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laughs> 한번 시간 나실 때 한번 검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여기보다도 여기 더 들어가면 초평저수지 맞나? 예, 저희 자리가 나오거든요. 한번 올라가 보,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네. 약간 저수지인데 사실 <laughs> 지금 제가 찍으면서 느낀 건데 <laughs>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차마 저기까지 구름다리까지 보여주고 싶었는데 저기까지는 무서워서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원래 퇴근 시간이 조금 더 일찍 끝났으면 정말 이쁜데 여기가. 한번 사진을 첨부해 드릴게요. <laughs> 아, 근데 이렇게 찍으니까 되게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제가 정신적으로 좀 많이 힘들 때, 힘들거나 할 때 약간 좀 오는 곳이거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정신적으로 힘들 때 여기를 오면 이제 육체적으로도 힘들어요. <laughs> 그럼에도 오는 이유는 이렇게 탁 트인 곳에 딱 오면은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약간 마음이 좀 평안해진다고 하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기 <laughs> 저기까지 어디야? 저기까지는 가서 진짜 저기 이쁜데 가서 보여주고 싶은데 오늘 <laughs> 다음에 다들 검색하시면 <laughs> 나올 거예요. 자, 사진 첨부, 사진을 첨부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의 릴레이카메라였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청년은 일목장의 양성경 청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련근 청년에게 지목받은 양성경입니다. 릴레이카메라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이 시간은 심부름하는 시간인데 오늘은 심부름이 따로 없고 없어서 덕수궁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있는 주차장을 구경합시다. 으악, 하늘이 진짜 예뻐요. 곧 이 뭐야, 물 끄는 걸 끌 때가 됐는데. 어, 횡단보도 바뀌었다. 십팔 초. 아이고, 힘들다. 티켓을 받았습니다. 저는 아직 청소년이에요. 들어가 봅시다.
지금까지 저의 릴레이 카메라였습니다. 다음으로 지목할 청년은 김다현 청년입니다. 감사합니다.